안녕하세요. 스피킹 매트릭스 저자 김태윤입니다. 자, 십육 일차 음, 들어가 보겠습니다. 과거에 관련된 표현들 있잖아요. 이걸 좀 음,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말들이에요. Last year, 작년에, last week 이런 표현들을 좀 익혀보자는 겁니다. 네. 자, I graduated last year 이렇게 나와 있죠. 어, 작년에 어, 졸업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, 근데 여러분들 그 간단해 보여도 있잖아요. 어, 요거 얘기할 때 실수가 꽤 많아요. 이거를 보통 in the last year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. 그 앞에가 다 필요가 없어요. 그 the도 필요가 없어요. 그냥 last year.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딱 눈에 어, 딱 인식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. 이렇게 아, 아무것도 없구나. 요 이미지가 지금 딱 눈에 익혀지는 게 아주 도움이 될 거예요. 자, graduated. 예, 천천히 천천히 너무 빨리 하지 말고요. I graduated 이렇게 빨리 하지 말고 graduated 이렇게 천천히. I graduated last year. 네, 작년에 졸업했다. 자, 해봅시다. I graduated last year. 그죠? 자, 비슷한 건데 또 해봅시다. I quit my job last week. 네. 이건 이제 그 과거도 그냥 quit이기 때문에 음, 똑같아요. I quit. 그만뒀죠? My job. 직장을 last week. 지난주에. 자, 가보겠습니다. I quit my job last week. 그죠? 자, 마찬가지예요. 뭐 앞에다 얘기한들 뭐 뒤에다 얘기한들 뭐 차이가 없습니다. 자, last weekend. 역시 아무것도 없죠? 예, 그거 자꾸 눈으로 입으로 이렇게 익혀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난 주말에 I watched. 봤어요? A movie 하나를 봤어요. 자, 갑니다. Last weekend I watched a movie. 그죠? 네. 자, 마찬가지예요. 가봅시다. Last Friday. 이거 없어요, 여기. 예. I finished my project. 끝냈다 이거죠? 자, 가보겠습니다. Last Friday, I finished my project. 오케이. 자, 마찬가지예요. 갑니다. Last month, I got married. 그렇죠? 네. 결혼했어요. 자, 갑니다. Last month, I got married. 그렇죠? 자, last night. 그 우리말에는 이제 어젯밤이라고 하잖아요. 예, 그래서 yesterday night 이렇게 이제 말하기가 쉬운 부분입니다. 물론 이제 어, 원어민들도 그런 말을 할 때도 있고요. 특히 어린아이들을 뭐 실수 아닌 실수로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. 근데 기본적으로 지난밤 얘기할 때는 말 그대로 지난밤이죠. 그죠? 예, last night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아주 절대적이죠. 일반적이에요. 예. 자, last night I drank A lot. 그죠? 많이 마셨어요. 자, 갑니다. Last night, I drank a lot. 그죠? 자, 마찬가지예요. 뭐 이렇게 뒤에 붙으나 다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앞에는 똑같아요. 자, last Friday evening, I had a party. 네, 파티를 가졌어요. 자, 갑니다. Last Friday evening, I had a party. 그죠? 자, 마찬가지예요. 갑니다. Last Christmas, I stayed home. 음, 머물렀어요. 집에. Stayed at home 해도 되고 at 없어도 됩니다. Stayed home. 바로 연결돼도 돼요. 자, 갑니다. Last Christmas, I stayed home. 네. 아, 좀 우울하다. 그죠? 음. 자, 다음 페이지. 뭐, yesterday. 마찬가지겠죠? 그죠? 어, yesterday. 그, y를 이렇게 시작했을 때 있잖아요. 처음부터 그냥 yester, yeah 이렇게 발음하려고 하지 말고 처음에 으가 있다고 생각하면 좋습니다. 으, 으, yesterday. 이런 느낌으로요. 으, yesterday. 앞에 으가 있다고 생각하세요. 으, yesterday. 자, 그렇다고 너무 으 yesterday 이러면 안 돼요. 예, 으가 이게 따로 떨어지면 안 돼요. 그 느낌을 그렇게 갖고 있어요. 거죠. 으 yesterday 이렇게 하는 거지. 어, 으 yesterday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네, yesterday. 자, I worked out. 어, 어제 나는 운동했다. 그죠? 가봅시다. 어, yesterday I worked out. 자, 얼마 얼마 전에 할 때는 이렇게 ago 붙는 거죠. 예, two days ago. 이틀 전에 I met him. 어디서? At the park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two days ago I met him at the park. 그죠? 자, two, uh, two weeks ago. 네, 이 주 전에 I started. 시작했죠? A diet. 하나의 다이어트를. 자, 가보겠습니다. Two weeks ago, I started a diet. 그죠? 자, a month ago. 한 달 전에 I bought a new car. 그죠? 나는 샀다. 하나의 새로운 차를. 그죠? Bought. 요거 발음이 bought 아니고 그냥 bought. 네. 쭉 끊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갑니다. A month ago, I bought a new car.
자, 천천히 갑니다. Three years ago. 삼 년 전에 I joined. 합류했죠? The firm. 이 회사에 합류했어요. 우리말은 이제 보통 들어간다고 하잖아요. 예, 들어갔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때 joined, 합류했다. 이 개념을 좀 어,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갑니다. Three years ago, I joined the firm. 이렇게 갑니다. I ran across. 탁, 그, 마주친 거죠. 어떤 사람을. 예, 마주쳤어요. 우연히 만난 겁니다. 예. I ran, 뛰다가 누군가를 이렇게 탁 부딪힌 그런 느낌이에요. I ran across. 우연히 만났어요. 부딪혔어요. Him, 그 사람을 a couple of weeks ago. 몇 주 전에 이렇게 된 것이죠. 자, 갑니다. I ran across him a couple of weeks ago. 자, I gave birth. Birth를 줬어요. 그러니까 출생, 탄생을 줬어요. 뭐 한 겁니까? 낳은 거죠. 어떤 뭐 딸, 아, 아들 등을 엄마가 이제 낳았어. 그럴 때 이제 이 birth를 줬다고 말합니다. 네. I gave birth to my daughter. 딸한테 예, 출산을 줬어요. 탄생을 줬어요. 낳았어요. 이 말이죠. A decade ago. Decade. 십 년이니까요. 그죠? 십 년 전에. 예, 이거 봐봐요. 탄생을 주었다. I gave birth to my daughter a decade ago. 나는 탄생을 주었다. 이렇게 말하는 사람하고 이렇게 연습을 하는 사람하고, 그죠? 우리말은 이거니까요. 딸을 낳았다. 이게 원래 우리말이지 않습니까? 예. 많이 다르겠죠? 그 느낌이 많이 다르겠죠? 이 과정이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한번 있어야 됩니다. 예. 그래서 이 책을 개정할 때 아주 작심하고 이 일을 한 거예요. 자, 한번 더 해봅시다. I gave birth to my daughter a decade ago. 여기도 달라지네요. 그죠? 네, 나의 딸에 이렇게 된 것이네요. 자, a long time ago. 아주 오래전에 we broke up. 네, 깨졌어요. 헤어졌어요. 아, 좀 우울한 얘기가 좀 들어가 있네. 음. 자, 갑니다. A long time ago, we broke up. 그죠? 네, 우리는 헤어졌다. 자, 이렇게 이제 연습을 계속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. 음.
뭐 각각의 그 단어들, 어, 표현들 입에 익히는 것도 아주 중요하고, 아까 그 처음에 시작했을 때 그 last 이런 거 붙었을 때 앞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 거, in the 이런 거 없는 거, 이런 거 연습하는 것도 아주 좋아요. 눈에 여러분들이 지금 저랑 같이 연습을 하면서 눈에 딱 익혔기 때문에 아마 더 어, 빨리빨리 입에 붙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